안녕하십니까. 레전드 드론 무인 멀티콥터 구술. 여러분 교재는 시중에서 구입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항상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드론 S007S 유튜브 채널 신덕식 영어로 들어오시면 많이 재생 목록에 산더미처럼 들어있습니다. 예. 이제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자, 구술 시험은 로터에 24 곱하기 7.5라고 적혀 있다면 이 숫자의 의미, 그리고 또 기체의 자체 중량, 적재량, 최대 이륙 중량에 대해서 자, 여러분들께서 이것을 답을 할 수 있어야 되겠고, 모터의 규격 KV에 대해서도 설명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로터의 규격 24 곱하기 7.5, 직경 곱하기 피치니까 인치로 사용하잖아요. 24인치, 앞에 거는 24, 1회전 전진하는 거리가 7.5인치라는 뜻입니다. 외울 수 있겠죠? 네. 기체의 자체 중량, 적재량, 최대 이륙 중량에 대해서 자체 중량은 배터리 포함해서 말한 거고, 적재량은 기체가 실을 수 있는 양인데 대부분 10리터, 예, 리터를 기준으로 해서 킬로그램이니까 10kg. 최대 이륙 중량은 자체 중량, 적재량 이렇게 해서 12.3 더하기 10, 보통 10이니까 모터의 규격과, 자, 규격이 6015 200이라면은 60은 지름 diameter, 15는 미터, RPM In 200kV 있으니까 22.2 볼트 곱하기 200 하면은 여러분이 이 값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한 번 더 외워보시겠습니까? 로터 24 곱하기 7.5, 이것은 24인치를 나타내고 diameter 직경을 이야기합니다. 자, 회전시 전진하는 피치는 7.5, 점 단위가 인치입니다. 기체의 자체 중량, 적재량, 최대 이륙 중량. 자체 중량은 배터리 포함해서 연료는 제외하고 비행에 필요한 장치 전체의 무게, 적재량은 실을 수 있는 양, 대략 10리터로 되어 있습니다. 리터는 킬로그램이니까. 최대 이륙 중량, 자체 중량 더하기 적재량, 보통 10이니까 12.3kg 곱 더하기 10kg, 22.3kg 되겠습니다. 자, 모터 규격과 KV 6015 200kV라면 앞 두 자리 diameter, 뒤 두 자리 높이, RPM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